응용 소프트웨어 공학과에서 뭘 하냐고? 따라와, 보여줄게. 만져봐, 너의 아이디어를 현실로. 활용해봐, 미래의 기술을 오늘로. 찾아봐, 세상이 원하는 솔루션. 전해봐, 너의 솔루션을 세상에. 키워봐, 무한한 너의 가능성. 도전해봐, 너만의 무대에서. 경험해봐, 드넓은 세계를. 고쳐봐, 더 나은 방향으로. 만들어봐, 세상에 없던 가치를. 구현해봐, 상상을 현실로. 개발의 시작은 여기. 정답은 없어도 방향은 있다.